이슬비묵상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팔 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위선과 헌신이란 말씀으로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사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성전에서 메시아에 대한 사람들의 오해를 교정해 주십니다. 이어서 율법학자의 위선을 폭로하시고 과부의 헌신을 칭찬하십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율법학자들이 옷과 걸음걸이와 그럴듯한 말로 경건한 척했지만은 예수님은 그들의 위선을 꿰뚫어 보십니다. 사람들은 부자의 많은 헌금을 보지만 예수님은 렙돈 두 닢에 담긴 과부의 헌신을, 큰 헌신을 보십니다. 겉이 아닌 속을 판단하시는 주님이 나는 어떻게 평가하실까요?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율법학자는 산헤드린 회원이며 바리새파 사람으로서 상석에 앉아 사람들의 존경과 동경의 시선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것이 그들의 교만과 탐욕의, 탐욕과 위선의 이유가 됩니다. 지위가 칼이 되어 약자를 해치고 칭찬은 독이 되어 자신을 해치는 것입니다. 지위, 어떤 지위, 아무리 작은 권력이라도 나를 높이는 데 쓰지 말고 남을 섬기는 데 사용하십시오. 오늘의 기도입니다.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위선을 떨지 않고 순전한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